나는 독재자가 되고 싶지 않았다. 다만 이 나라가 무너지는 걸 두고 볼 수는 없었다. 1960년 온 나라가 굶주림과 절망에 빠져있던 그 시절, 한 군인이 총을 들고 역사를 바꾸기로 결심했다. 이것은 5월 16일 새벽 대한민국의 운명을 건 한 남자의 이야기다. 나는 허물어진 대구 시골집 마루에 앉아 라디오를 듣고 있었습니다. 1960년 초봄, 봄볕이 창살 사이로 비껴 들어와 마루 위에 긴 그림자를 만들었죠. 라디오에서는 또다시 정치인들의 설전이 흘러나왔습니다. 서로를 헐뜯고 비방하는 소리만 가득했어요. 나는 사관학교에서 일본군도 만주군도 배웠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은 굶주리고 있었어요. 전쟁은 끝났지만 배고픔은 계속되고 있었죠. 거리마다 구걸하는 아이들이 있었고 어머니들은 쌀 한 줌을 구하려 애썼습니다. 정치인들은 권력 다툼에만 몰두했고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어요. 며칠 전 부대에서 돌아오는 길에 본 광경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대구역 앞에서 구두 닦기를 하던 12살쯤 되어 보이는 소년의 모습이었어요. 해진 옷에 맨발인 그 아이가 "아저씨, 구두 닦아드릴까요? 라고 말할 때의 간절한 눈빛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그 아이에게 10원을 주고 구두를 맡겼는데 아이가 정성스럽게 구두를 닦으면서 흘린 눈물방울이 구두 위에 떨어지는 것을 봤어요. 라디오를 끄고 마루에서 일어났습니다. 마당 너머로 보이는 시골 풍경은 평화로워 보였지만 내 가슴 속에는 답답함이 가득했어요. 이 나라가 이대로 가면 어떻게 될까 하는 걱정이 밤낮으로 나를 괴롭혔습니다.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혼란만 가중되고 있었죠. 어머니가 부엌에서 보리밥을 짓고 계셨습니다. 쌀이 귀해서 보리를 더 많이 넣은 밥이었어요. "정희야, 밥 먹어라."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애처로움이 묻어났습니다. 군인인 아들조차 넉넉하지 못한 살림을 걱정하고 계셨죠. 어머니의 주름진 손이 밥그릇을 놓을 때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밥상 앞에 앉아 젓가락을 들었지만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온 나라가 이런 식으로 끼니를 때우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어요. 창밖으로는 봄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빗방울이 창유리를 타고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며 생각했죠. 이 비가 그치면 새로운 계절이 올 텐데 이 나라에도 새로운 계절이 올 수 있을까? 동네 이장 아저씨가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귀에 꽂혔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일자리가 없어서 서울로 다 떠나버려. 농사지을 사람도 없고 장가갈 처녀도 없어졌어." 농촌이 황폐해지고 있었어요. 도시로 몰려든 사람들은 또 다른 어려움에 부딪혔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서 뒤척이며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나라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군인으로서 내 역할은 무엇일까? 하지만 아직은 막연한 고민일 뿐이었어요. 그저 이 답답한 현실을 바꿔보고 싶다는 마음만 간절했을 뿐입니다.
마산 앞바다에서 김주열 열사의 시체가 떠오른 날, 나는 모든 것을 결심했습니다. 최루탄이 눈에 박힌 채 바다에 떠오른 그 18살 소년의 모습이 라디오 뉴스로 전해졌을 때 내 가슴은 터질 것 같았어요. 이놈들이 학생까지 죽였구나. 주먹을 불끈 쥐며 중얼거렸습니다. 4월 혁명이 일어났지만 혼란만 가중될 뿐이었죠. 이승만 정권이 무너진 후에도 정치인들은 여전히 자신들의 이익만 챙겼습니다. 국민들은 절망 속에서 헤매고 있었어요. 부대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중령님, 이 나라가 정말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젊은 대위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학생들이 거리로 나섰는데도 정치인들은 여전히 자리 다툼만 하고 있으니까요. 그의 말에 다른 장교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모두 같은 답답함을 느끼고 있었죠. 신문을 펼쳐보니 더욱 절망스러웠습니다. 부정선거 규탄 시위가 전국으로 번지고 있었지만 정치권에서는 여전히 권력 나눠먹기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민주주의가 이런 건가? 자문해봤습니다. 혼란과 무질서만 가져다주는 민주주의라면 과연 우리나라에 맞는 제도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죠. 그날 밤 나는 잠들 수 없었습니다. 마루에 나가 별을 보며 생각했죠. 이대로 가면 나라가 끝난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정치인들에게만 맡겨둘 수는 없었습니다. 누군가 나서야 했고 그 누군가는 바로 나여야 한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죠. 일본에서 공부할 때 본 메이지 유신에 대한 기록이 떠올랐습니다. 사무라이들이 부패한 막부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일본을 만들었던 그 역사 말이에요. 물론 우리 상황과는 다르지만 때로는 과감한 변화가 필요하다는 교훈을 얻었었습니다. 혁명이라는 단어가 처음 떠올랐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정변이라고 해야겠죠. 무력으로 이 썩은 정치판을 뒤엎어야 한다는 생각이 점점 확고해졌어요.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실패하면 반역자가 되는 것이었죠. 다음 날 아침 거울 앞에 서서 내 얼굴을 오랫동안 들여다봤습니다. 40대 초반의 중령이 과연 이런 큰일을 해낼 수 있을까? 의심이 들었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어요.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부대로 돌아가는 길에 거리를 살펴봤습니다. 굶주린 사람들의 얼굴, 절망에 빠진 상인들, 일자리를 찾아 헤매는 청년들. 이 모든 것이 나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우리를 구해달라고 말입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만난 할머니 한 분이 하신 말씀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젊은 군인 나리, 이 나라가 언제쯤 제대로 될까요? 우리 손자가 굶지 않고 살 수 있는 세상이 올까요? 그 할머니의 탁한 눈동자에서 간절함을 읽을 수 있었어요. 그날부터 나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누구와 함께 해야 할지, 언제가 적절한 시기일지.
모든 것을 신중하게 검토했죠. 이것은 도박이 아니라 나라를 구하는 일이어야 했으니까요. 육사 동기들을 은밀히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김재춘, 김종필, 그리고 몇몇 믿을 만한 동료들이었어요. 서울의 한 다방에서 첫 모임을 가졌습니다. 커피잔을 앞에 두고 우리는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했죠. 다방 안은 담배 연기로 자욱했습니다. 구석자리에 앉아 목소리를 낮춰 대화했어요. 혹시 누군가 엿듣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김재춘이 먼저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죠. 여기서 이런 이야기해도 괜찮을까? 이 나라가 이대로 가면 안 된다는 생각 안 해? 나는 먼저 운을 뗐습니다. 동기들의 표정이 진지해졌어요. 모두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김재춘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형, 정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그의 목소리에는 놀라움과 동시에 기대감이 섞여 있었어요. 김종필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계속 그런 생각을 해왔는데 요즘 부대 안 분위기가 어때? 내가 물었습니다. 김종필이 답했어요. 젊은 장교들 사이에서는 불만이 많아. 이 정도로 나라가 엉망인데 우리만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는 분위기지. 그의 말에 희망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걱정도 많았습니다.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 가족들은 어떻게 하지? 실패하면 우리 모두 끝장이야. 이런 말들이 오갔어요. 나도 그들의 걱정을 이해했습니다. 우리에게는 모두 지켜야 할 가족이 있었으니까요. 김재춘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형, 내 아내가 둘째를 임신했어. 만약 일이 잘못되면. 그의 말이 채 끝나기 전에 나는 손을 들어 막았어요. 그런 걱정은 나도 마찬가지야. 하지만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나라 자체가 없어질 거야. 동지들아, 실패하면 우리는 반역자다. 가족까지 잃을 수도 있어. 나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이 나라 전체가 망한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나라가 없어질 거야. 그 말에 모두 조용해졌습니다. 각자 깊은 생각에 잠겼죠. 다방 밖으로는 서울의 소음이 들려왔어요. 경적소리, 사람들의 웅성거림, 일상적인 도시의 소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고 있는 대화는 그 일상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는 것이었죠. 한참 후에 김재춘이 말했어요. 형이 결심했다면 나도 따르겠어. 다른 동기들도 하나둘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김종필이 덧붙였어요. 하지만 신중하게 해야 해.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게 끝날 수 있으니까. 하지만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어느 부대를 움직일 것인가, 언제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모든 것이 복잡했어요.
특히 부대 이동 계획이 누설되면 모두 체포될 수 있었습니다. 절대 비밀을 지켜야 해. 한 사람이라도 입을 열면 우리 모두 죽는다. 나는 동기들에게 당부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서 각오를 읽을 수 있었어요. 우리는 이제 돌아갈 수 없는 길에 들어선 것이었습니다. 다방을 나서며 김종필이 말했습니다. 형, 정말 할 수 있을까? 나는 그의 어깨에 손을 올렸어요. 해야만 하는 일이야. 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란 말이야. 계획을 구체화하면서 더 많은 동지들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를 믿어야 할지 판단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어요. 잘못 선택하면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될 수 있었습니다. 김종필이 젊은 장교들과의 접촉을 담당했습니다. 형, 제6사 후배들 중에 우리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 그의 보고는 희망적이었어요. 젊은 장교들일수록 현 상황에 대한 불만이 컸습니다. 특히 기갑사령부의 젊은 장교들이 적극적이었습니다. 중령님, 저희도 참여하고 싶습니다. 한 대위가 찾아와서 말했어요. 그의 눈에는 결의가 가득했습니다. 이 나라를 이대로 둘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무모하다는 말이 자주 나왔어요. 지금은 때가 아니야. 민간 정부가 들어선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런 신중론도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나이든 장교들 중에는 회의적인 시각이 많았어요. 어느 날 밤 김재춘이 긴급히 연락을 해왔습니다. 형, 큰일이야. 정보가 새고 있는 것 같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청와대 쪽에서 우리 움직임을 눈치채고 있다는 첩보였습니다. 누가 입을 열었을까? 김종필이 불안해했습니다. 우리는 극도로 조심했는데도 정보가 새어나간 것이었어요. 내부에 첩자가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의심까지 들기 시작했습니다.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믿을 만한 핵심 인물들만 모였어요. 당장 모든 계획을 중단해야 하나? 김종필이 물었습니다. 나도 한순간 망설였어요. 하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지금 포기하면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거야. 며칠 뒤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우리 모임에 대한 정보가 중앙정보부까지 흘러갔다는 것이었어요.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나는 동지들에게 말했습니다. 하든지 아니면 모든 것을 포기하든지 결정해야 해. 그 무렵 예상치 못한 지지자가 나타났습니다. 김영욱이라는 정보 장교였어요. 중령님, 저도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가 찾아와서 말했습니다. 현재 정권의 부패상을 너무 많이 알아버렸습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김형욱의 합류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는 정보 수집에 능했고 청와대 내부 사정도 잘 알고 있었어요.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그가 분석했습니다. 정치권이 가장 혼란스러운 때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촉박했습니다. 정보가 더 새어나가기 전에 행동해야 했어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나는 결심했습니다. 그날 밤 마지막 회의를 열었습니다. 참석자들의 얼굴은 모두 심각했어요. 체포되기 전에 먼저 행동하자. 나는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5월 16일 새벽에 시작한다. 동지들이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려움도 있었지만 결의도 확고했어요. 김재춘이 말했습니다. 형, 후회 없습니다. 이 길이 옳은 길이라고 믿어요. 우리는 이제 정말로 역사의 순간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성공하면 영웅이 되고 실패하면 반역자가 되는 운명의 갈림길에 서 있었죠. 디데이 전날 밤, 나는 혼자 군복을 입고 거울 앞에 섰습니다. 43살의 중령이 내일이면 역사를 바꾸는 주인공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손이 떨렸어요. 거울 속의 내 모습을 오랫동안 들여다봤습니다. 내가 성공하면 군부가 정치를 시작하는 시대가 올지도 모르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자 무서워졌어요. 나는 괴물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아내가 써놓은 편지가 있었습니다. 여보, 요즘 많이 바쁘시죠? 건강 챙기세요. 아내는 내가 무슨 일을 준비하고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만약 내일 일이 실패하면 이 평범한 일상도 모두 사라질 것이었습니다. 아이들 사진을 꺼내보았습니다. 큰아이는 이제 10살, 작은 아이는 8살이었어요. 이 아이들이 자라서 살아갈 나라를 만들어주고 싶었습니다. 굶주리지 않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나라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 무너지면 모든 것이 끝이라는 확신도 있었습니다.
In that back corner.
굶주린 국민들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Water, Gatorade right here.
어린아이들이 보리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들이 쌀 한 줌을 구하려 애쓰는 모습도 생각났죠. 며칠 전 만난 한 농부 아저씨의 말이 귀에 맴돌았습니다. 군인 날이 우리 같은 백성들은 언제쯤 사람답게 살 수 있을까요? 매일 굶지 않고 살 수 있는 날이 올까요? 그 간절한 눈빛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창밖으로는 서울의 밤이 보였습니다. 네온사인이 번쩍이고 있었지만 그 불빛 아래에는 절망에 빠진 사람들이 있었어요. 정치인들은 권력 다툼에만 몰두하고 있었고 부정부패는 날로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나는 독재자가 되고 싶지 않았다. 거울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다만 이 나라가 무너지는 걸 두고 볼 수는 없었어.
그것이 내 진심이었어요. 시계를 보니 이미 자정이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몇 시간 후면 모든 것이 시작될 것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일기장을 꺼내 한 줄을 적었습니다. 나라를 위해 무엇인가 해보려 한다. 성공하든 실패하든 후회는 없다. 침대에 누웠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내일 새벽이면 모든 것이 시작될 것이었어요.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었습니다. 실패하면 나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모든 동지들이 반역자로 몰릴 것이었죠. 가족들 생각이 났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내가 무슨 일을 벌이려는지 전혀 모른 채 평온하게 잠들어 있을 것입니다. 만약 내가 실패하면 그들은 어떻게 될까? 새벽 2시쯤 되어서야 잠깐 잠이 들었습니다. 꿈속에서 김주열열사가 나타났어요. 아저씨, 정말 할 수 있어요? 그 소년이 물었습니다. 나는 꿈속에서 대답했죠. 해야만 하는 일이야. 너 같은 아이들이 더 이상 죽지 않도록 해야 해. 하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었어요. 국민의 눈물을 더 이상 볼 수 없었고 어린아이들의 밥그릇이 비어있는 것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새벽까지 뒤척이며 다짐했죠. 내일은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날이다. 5월 16일 새벽 4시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기갑사령부 앞에 모인 장교들의 얼굴은 긴장으로 굳어 있었어요. 하지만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기갑부대가 움직이지 않는 것이었죠. 왜 안 움직이는 거야? 나는 대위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간이라고. 대위의 얼굴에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될 수 있었습니다. 기갑부대장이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중령님, 정말 이래도 되는 건가요? 그의 목소리에는 불안이 가득했어요. 미군이 개입하면 어떻게 하죠? 나도 그 걱정이 없지 않았지만 이미 시작된 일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미국 대사관에서 온 경고 메시지였습니다. 미군이 개입할 수도 있다는 정보가 들려왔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미국이 개입하면 우리 모두 죽는다. 김재춘에게 말했죠. 김종필이 급히 달려와서 보고했습니다. 형, 미 대사관에서 강력한 경고 메시지가 왔어요. 즉시 중단하라는 내용입니다. 손에 든 전문을 보니 정말로 심각한 경고였어요. 하지만 이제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끝까지 가자. 나는 결심했습니다. 성공하든 실패하든 끝까지 가는 거야.
이미 움직임이 시작된 상황에서 중단하면 더 큰 혼란만 생길 뿐이었어요. 동지들의 얼굴에서도 같은 각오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새벽 5시가 가까워지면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대전역 근처에서 군 병력이 막혀서 서울로 올라가지 못하고 있었어요. 현지 부대장이 저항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젠장할. 나는 이를 악물었죠. 부대장을 설득해봐. 김재춘에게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어요. 그 부대장은 우리 계획에 동참하지 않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상부의 명령 없이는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이 그의 주장이었죠. 시간이 흘러가면서 초조함이 커졌습니다. 서울 시내 곳곳에서는 이미 우리 소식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라디오에서도 이상한 움직임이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비밀 작전이 아니었죠. 김종필이 또 급히 달려왔습니다. 형, 청와대에서 비상사태를 선포할 것 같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더 늦으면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때 한 젊은 장교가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중령님, 저희 부대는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언제든 출발할 수 있어요. 그의 말에 희망이 보였어요. 모든 부대가 주저하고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모든 부대를 총동원해. 나는 명령했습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어. 동지들의 얼굴에서 마지막 각오를 읽을 수 있었어요. 우리는 이제 정말로 운명의 순간을 맞고 있었습니다. 라디오에서는 계속해서 혼란스러운 보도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서울 시내에 탱크가 나타났다는 소식도 들려왔어요. 이제 온 국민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게 될 것이었습니다. 새벽 5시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서울 입성까지 1시간도 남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성공과 실패가 한순간에 갈릴 수 있는 긴장감이 모든 사람을 짓눌렀습니다. 이제 정말 시작이다. 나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죠. 새벽 5시 드디어 서울에 입성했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라디오 방송국이었어요. 국민들에게 우리의 의도를 정확히 전달해야 했습니다. 잘못 알려지면 모든 것이 끝날 수 있었죠. 방송국 건물 앞에는 이미 우리 병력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경비원들이 놀란 표정으로 우리를 바라봤어요. 저항하지 마세요. 우리는 국민을 위해 행동하고 있습니다. 김재춘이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방송국 내부로 들어가니 직원들이 당황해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방송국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곧 중요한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국을 장악한 후 나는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It's very common among highly creative people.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이 한마디가 역사를 바꿀 수도 있었습니다.
손에 쥔 선언문이 떨리고 있었죠. 전국의 모든 국민이 듣게 될 말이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본인은 지금 국가의 장래를 우려하는 마음에서 군과 함께 혁명을 단행하였습니다. 목소리를 최대한 차분하게 유지하려 애썼어요. 부패한 정치인들을 몰아내고 굶주린 국민을 살릴 것입니다. 선언문을 읽어내려가면서 내 마음도 뜨거워졌습니다. 우리는 민족의 역량을 결집하여 부강한 조국을 건설할 것입니다. 가난과 굶주림을 척결하고 모든 국민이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방송실 안의 장교들이 긴장한 표정으로 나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병사의 눈에 눈물이 맺혀 있는 것을 봤어요. 그도 나와 같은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조국을 사랑하는 마음 말이에요. 선언문을 다 읽고 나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이제 온 나라가 우리의 행동을 알게 됐어요. 성공할지 실패할지는 앞으로 몇 시간이 결정할 것이었습니다. 라디오 너머로 들려오는 침묵이 무겁게 느껴졌죠. 방송을 마치고 나오니 김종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형, 전국적으로 큰 반향이 일고 있어요. 대부분 호의적인 반응 같습니다. 그의 보고에 안도했어요. 적어도 국민들이 우리를 적으로 보지는 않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목표는 청와대였습니다. 대통령 윤보선과의 대면이 남아있었어요. 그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 저항할까 아니면 협조할까? 모든 것이 불확실했습니다. 청와대로 가는 길에 시민들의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놀란 표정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일부에서는 기대하는 눈빛도 보였어요. 이제 좀 달라질까? 하는 희망이 엿보였습니다. 청와대에 도착했을 때 윤보선 대통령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이것이 정말 필요한 일이었습니까? 그가 물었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각하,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일 아닙니까? 윤보선이 다시 물었습니다. 나는 잠시 말문이 막혔어요. 하지만 곧 답했습니다. 각하, 혼란과 무질서만 가져다주는 민주주의라면 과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일까요? 긴장된 침묵이 흘렀습니다. 역사의 한순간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우리는 이제 정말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었습니다. 성공했든 실패했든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었죠. 하루 만에 서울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빨리 일이 진행됐어요. 주요 기관들이 차례대로 우리 손에 들어왔고 저항다운 저항도 없었습니다. 오후에 거리에 나가보니 국민들의 반응이 복잡했습니다. 무슨 일이냐? 는 혼란스러운 표정들이 대부분이었어요. 하지만 일부에서는 희망의 눈빛도 보였습니다. 이제 좀 달라질까? 하는 기대감이었죠. 명동 거리를 걸어보니 상인들이 수군거리고 있었습니다. 군인들이 정치를 한다니 과연 잘 될까?
이런 대화들이 오갔어요. 나는 그들에게 다가가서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국민을 위한 일입니다. 시장 상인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장군님, 정말 우리 살림이 나아질까요? 한 아주머니가 물었어요. 그 순간 나는 엄청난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이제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했죠. 아주머니, 제가 약속드립니다. 앞으로는 쌀 걱정 안 하고 사실 수 있게 해드리겠어요. 내 말에 아주머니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정말이겠죠? 그 간절한 목소리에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청와대에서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새로운 정부를 구성해야 했고 경제 정책도 세워야 했어요. 가장 먼저 할 일이 뭐겠나? 내가 물었습니다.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부터 해결해야 합니다. 김종필이 답했죠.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세우자. 나는 제안했습니다. 모든 국민이 하루 세끼 밥은 굶지 않고 먹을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야 해. 참석자들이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며칠 후 첫 번째 정책이 발표됐습니다. 부정부패 척결과 경제개발 계획이었어요. 신문들도 대체로 호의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새로운 희망이 보인다는 사설들이 나왔죠. 그날 밤 혼자 청와대 집무실에 앉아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평소와 다르게 보였어요. 이제 이 모든 것이 내 책임이었습니다. 성공해야만 했죠. 책상 위에는 전국 각지에서 온 편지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장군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야 희망이 보입니다. 이런 내용들이 대부분이었어요. 하지만 걱정스러운 편지들도 있었습니다. 군인이 정치하는 게 옳은 일입니까? 한 대학 교수가 보낸 편지였어요. 민주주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런 질문들도 있었습니다. 나도 그런 걱정이 없지 않았어요. 며칠 후 거리 곳곳에서 변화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부정부패 척결 작업이 시작됐고 경제개발 계획도 발표됐어요. 국민들의 표정에서 조금씩 희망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한 달 후 첫 번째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쌀값이 안정되기 시작했고 일자리 창출 계획도 구체화됐어요. 정말 달라지는구나. 시민들의 반응이 점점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걱정도 많았습니다. 과연 내가 약속한 것들을 지킬 수 있을까? 정말로 국민들을 잘 살게 만들 수 있을까? 독재자라는 비판을 받지 않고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밤마다 나를 괴롭혔어요. 어느 날 밤 가족들과 저녁을 먹으며 큰아이가 물었습니다. 아빠, 사람들이 아빠를 대통령이라고 하던데 정말이야?
나는 잠시 말문이 막혔어요. 아빠는 이 나라를 좋게 만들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야. 마지막으로 거울 앞에 서서 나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민주주의자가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나는 이 나라가 쓰러지는 걸 그냥 보지 않았다. 그리고 그날 굶주림은 끝내야 한다는 내 사명은 시작되었다. 역사는 나를 독재자로도 개혁자로도 부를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단 하나 국민의 아버지가 되고 싶었어요. 그것이 내가 총을 든 진짜 이유였습니다. 굶주린 아이들의 눈물을 더 이상 볼 수 없었고 절망에 빠진 국민들을 그냥 둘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로부터 18년이 흘렀다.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경제성장도 있었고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위도 있었다. 찬사와 비판이 교차하는 세월 속에서 그는 자신의 길을 걸어갔다. 1979년 10월 26일 궁정동 안가에서 그의 생이 마감되었다. 마지막 순간까지 그는 조국 근대화의 꿈을 놓지 않았다. 내가 옳았는지 틀렸는지는 역사가 판단할 것이다. 다만 나는 내 양심에 따라 이 나라를 사랑했을 뿐이다.